안녕하세요. LCK 테크놀로지스입니다. 오늘은 세포 신호 전달 cell signalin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포 신호 전달이란 세포가 빛, 소리, 온도, 전기, 접촉 같은 물리적인 신호와 세포 단백질, 호르몬, 성장인자, 신경전달물질과 같은 화학적 신호를 수신하여 그에 따라 반응하는 연쇄반응 과정을 나타냅니다. 생물학에서 세포 신호는 대부분 화학적 신호이며 세포의 수용체와 신호 분자인 리간드의 결합에 의해 일련의 단백질 상호작용 및 생화학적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를 통해 주변 환경의 신호를 수신하여 세포 분화, 이동, 활성 변화, 사이토카인 등 화학적 물질 분비 등 다양한 세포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세포 내 신호전달 또는 세포 간 신호전달은 세포와 조직의 활성 및 기능 조절에 큰 영향을 미치며 세포 상호작용이 적절히 작용하지 않으면 부적절한 세포 반응으로 인해 암 또는 기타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포 신호전달 cell signaling 단계. 세포 신호전달의 단계를 세 단계로 구분하면 1. 수신 reception. 리간드가 세포막 수용체 단백질에 결합합니다. 2. 신호 전달 signal transduction. 신호 수신에 의해 세포 기능이 발현되기까지 신호를 증폭하는 여러 단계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3. 반응 response. 신호 증폭을 통해 특정 유전자 발현 유도, 단백질 합성 조절 같은 세포질이나 핵에서의 세포 반응이 일어납니다. 리간드와 세포막 수용체의 결합에 의해 수신, 신호 전달, 세포 반응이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세포 신호 전달 cell signaling 종류. 세포 신호 전달은 신호를 전달받는 세포와 신호 전달 경로에 따라 분류될 수 있습니다. 1. 자가분비 신호 전달, autocrine signaling. 세포에서 분비된 신호를 같은 세포에 전달. 2. 인트라분비 신호 전달, intracrine signaling. 같은 세포 안에서 신호를 전달. 3. 직접 분비 신호 전달, juxtacrine signaling. 두 세포가 접촉하여 신호를 전달. 4. 측분비 신호 전달, paracrine signaling. 분비된 신호가 근접한 다른 세포에 전달. 5. 내분비 신호 전달, endocrine signaling. 분비된 신호가 멀리 떨어진 다른 세포에 전달.
세포 신호전달 cell signaling 분석. 세포 신호전달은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세포 신호전달은 세포 단백질 또는 성장인자 등 여러 요소에 의한 세포 반응을 통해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포 반응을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은 임피던스 기반 세포 분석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임피던스는 무엇일까요? 임피던스란? 임피던스는 전기회로에 교류를 흘렸을 경우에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값을 의미합니다. 임피던스 기반 분석은 전자식 플레이트 바닥 표면에 부착된 미세전극이 전류에 전도할 수 있는 정도를 분석하고 전극 용액 계면에 부착된 세포로 인해 전자 흐름에 방해가 생기며 전류가 차단됩니다. 임피던스의 크기는 세포의 수, 세포 크기와 모양, 세포 장벽 기능 형성 및 세포 기질 부착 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러한 임피던스 모니터링을 통해 세포의 수, 세포의 크기 및 형태, 세포와 플레이트 표면의 상호작용을 측정하고 신호 전달로 직접적 또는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생화학적 변화를 분석합니다. 이렇게 전극과 미디어 계면의 세포로 인한 전류의 흐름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임피던스 기반 세포 분석 장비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LCK 테크놀로지스가 추천하는 임피던스 기반 세포 분석 시스템, Agilent xCELLigence, Real-time Cell Analysis RTCA SP. 비침습적 label free 실시간 임피던스 기술로 높은 분리능에서 수초에서 수일까지 연속 데이터 획득 가능. 높은 감도, 정확도 및 재현성으로 세포 크기와 모양, 증식률, 세포, 기질 부착 등 세포 활동 측정. 인큐베이터 내 장비 작동 및 실시간 외부 모니터링, 제어 없는 외부 설치. 간단한 workflow, cell seeding, 소프트웨어 run, 실시간 데이터 출력. RTCA 소프트웨어 프로의 실시간 데이터 분석 및 자동 데이터 분석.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LCK 테크놀로지스로 문의해주세요.